제2차 세계대전과 이어진 동서냉전의 한복판에 있었던 당사자 독일. 베를린에는 그 쓰라린 역사의 현장이 도시 곳곳에 산재해 있다. 여러 날에 걸쳐 다녀온 곳들을 한데 모아서 소개하기로 하겠다. 각각의 장소로 가는 방법은 따로 설명하지 않기로 하는데, 참고로 그때그때 자신의 위치에서 구글 지도에게 물어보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임을 다시 한번 강추하는 바이다. 우리에게 히틀러의 벙커로 알려진 The Führer 벙커이다. 제2차 세계대전 말기 독일의 총통 아돌프 히틀러가 머물면서 전쟁의 막바지를 지휘했던 최고 군사지휘부이다. 지상에 있던 건물들은 전쟁이 종료된 후 소련과 동독 정부에 의해서 철거되었고, 현재는 빈 공터를 주차장으로 쓰고 있다. 지하 벙커도 이들에 의해서 수차례 철거를 위한 폭발 작업이 진행되었으나 상당히 공고했던 벙커는 거의 파괴되지 않은 채 남아있다가 1988년, 89년 사이에 있었던 지역 재개발 사업 과정에서 비로소 대부분의 지하 벙커가 해체되었다고 한다. 사실 지금도 일정 부분의 옛 벙커가 남아있지만 일반에게는 공개되지 않는다고 한다. 히틀러를 추종하는 세력에 의해 이 지역이 성역화되는 것을 극도로 경계했던 구소련과 동서독 정부는 이 벙커의 존재 여부와 정확한 위치를 비밀에 붙여오다가 2006년에서야 비로소 안내판을 세우고 일반에 공개했다. 여기서 잠깐, 아돌프 히틀러는 1945년 4월 28일, 29일 새벽에 이곳 지하벙커에서 에바 브라운과 결혼식을 올렸다. 그리고 4월 30일 저녁 히틀러는 권총으로 자살했고 에바는 독극물 청산가리를 먹고 자살했다. 바로 이곳 지하벙커에서. 그리고 그들의 시신은 지상에서 불태워졌다고 한다. 베를린 월메모리얼. 동서냉전과 장벽에 의해 분단됐던 베를린의 아픈 역사를 기억하고 그 장벽에서 희생된 이들을 기리기 위해 1998년에 조성되었다. 베를린 장벽은 1961년 8월 13일에 동독인들이 서독으로 이주하는 것을 막기 위해 처음 세워졌다. 하지만 단순 장벽은 동독인들의 탈출을 막는 데 한계가 있었고, 동독 당국은 겹겹이 철책과 바리케이트를 더 설치해서 장벽을 보강했다. 이로 인해 많은 수의 동독인들이 이후 탈출 과정에서 죽임을 당했고, 소위 말하는 죽음의 띠가 만들어졌던 것이다.
1989년 11월 9일 장벽은 무너졌고 독일은 통일되었다. Memorial Ground라고 하는 야외 전시 공간과 The Chapel of Reconciliation이라는 예배당, The Documentation Center라는 기록관, 그리고 The Visitor Center라는 안내소로 이루어져 있다. 그 중에서도 야외 전시 공간인 Memorial Ground는 총 길이 1.4km에 달하는 옛 장벽의 흔적을 따라 각각의 주제별로 4구역으로 나뉘어져 있다. 이스트사이드갤러리. 총 길이 1316m의 남아있는 베를린 장벽 위에 모두 105점의 작품이 그려져 있다. 1990년 세계 각지에서 온 작가들에 의해 그려진 이 작품들은 아마도 세계에서 가장 긴 야외 전시용 미술 작품일 거라고 한다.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작품인 구소련 공산당 서기장이었던 레오니트 브레즈네프와 구동독 국가평의회 의장이었던 예리히 호네커의 키스를 그린 드미트리 브루벨을 비롯한 모두 100여 명의 작가들이 작업에 참여했는데 그중 발견된 영남킴이라는 이름은 한국인인가? 체크포인트찰리. 동서독 분단의 현장이자 미국과 소련 간 냉전의 상징이다. 베를린 장벽에 설치된 검문소들 중에서 가장 유명했던 체크포인트 찰리는 동서 베를린을 왕래하는 외국인과 서방 연합군들에게 유일하게 출입이 허가되었던 검문소였다. 여기서 잠깐, 찰리라는 이름은 누구 한 특정 인물의 이름에서 따온 것이 아니라 영어권에서 각각의 알파벳을 소리로 구분하기 위해 붙여놓은 이름에서 기인한 것이다. 간단히 살펴보면 A는 알파, B는 브라보, C는 찰리, D는 dog, 맨 마지막에 Z는 줄루 하는 식으로 말이다.
특히나 이 체크포인트 찰리는 도심 한복판에 위치하고 있는 이유로 베를린을 찾는 관광객들이 반드시 들르는 최고의 명소가 되었고, 그 덕분에 주위로는 각종 크고 작은 박물관, 전시관, 기념품점, 식당, 상가 등의 상업시설들까지 들어서서 늘 사람들로 북적인다. 검문소 바로 옆 건물에 체크포인트 찰리 박물관이 있긴 한데 비싼 입장료 14.5유로에 비해 볼거리가 많이 부족하다는 평이다. 포츠담 광장. 1920년대, 30년대까지만 해도 영국의 피카딜리 광장이나 미국의 타임스퀘어 못지않게 유럽에서 가장 번화한 교통의 요충지였단다. 그러던 것이 제1차, 2차 세계대전을 치르면서 광장 주위의 거의 모든 빌딩들이 파괴되었고 급기야 베를린 장벽까지 들어서면서 황량하게 방치되었었다. 이러한 포츠담 광장의 옛 영광에 대한 독일 국민들의 아쉬움과 안타까움이 컸던 탓일까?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던 그 시기에 가장 먼저 벽을 허물어 동서를 왕래할 수 있는 길을 낸 곳이 바로 이곳 포츠담 광장이었단다. 독일 통독 이후 대대적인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었고 다임러 벤츠, 소니 같은 다국적 거대 기업들이 큰 돈을 투자해서 오늘날의 포츠담 광장을 이루어냈다. 여기서 잠깐, 베를린을 여행하는 모든 한국인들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은 명소 통일정이 포츠담 광장 한복판에 떡하니 자리하고 있었다. 한국문화원 명의의 안내문을 보면 독일 통일에 즈음하여 아직 분단국가인 대한민국의 통일에 대한 염원을 담아 건립했다고 한다. 정자의 형태는 창덕궁 낙선재에 있는 상량전을 그대로 본떠 만들었단다. 포츠담 광장의 광경 중 특히나 소니센터의 야경이 인상적이었다. 카이저빌헬름기념교회, 독일 복음주의 교회이다. 원래는 1890년대에 지어진 건물이었으나 1943년의 공습으로 인해 지금의 모습과 같이 파괴되었단다. 2차 대전 종료 후 1963년에 현재의 새 교회 건물이 완성되었고 옛 교회 건물은 그대로 보존하여 아픈 역사의 교훈으로 삼기로 했다. 옛 교회 건물 1층에는 작지만 기념관이 마련되어 있다.
구동독박물관 DDR Museum. 내가 직접 가보지는 못했지만 구동독의 일상생활이 궁금하다면 한번 찾아볼 만한 박물관이라 소개한다. 일상생활 모습은 물론 그 암흑했을 시기에 쓰인 도청장치 등등의 볼거리도 전시되어 있다고 한다. 참고로 DDR은 구동독의 정식 국가명이다.